우리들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 응답을 주시지 않습니까? 우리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이고요. 그리고 또 우리는 당당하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자격이 충분하잖아요. 그런 특권도 우리는 분명히 받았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우리의 모든 죄의 짐을 지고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당당히 이제는 갈 수가 있게 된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도하는데, 근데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근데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나요? 저는 이 말씀을 이제 우리 잘 아는 내용입니다. 잘 아는 내용인데 이렇게 쭉 보면서 제 기도의 내용이 좀 바뀌었고요. 방향이 또 바뀌었어요. 근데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근데 기도할 때는 이걸 잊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보면서 저 여러분들이 이제 뭐 얼마 기도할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앞으로 계속해서 죽을 때까지 하나님 섬기다가 기도하다가 우리가 이제 주님 앞에 설 텐데, 우리가 이렇게 하루 이틀 기도할 것이 아니고 평생 기도할 건데, 내 기도 내용도 그렇고 또 기도하고 또 구하는 것이 하나님 앞에 맞는다면 얼마나 좋을까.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를 드린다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한번 이 시간 말씀 통해서 우리의 그 기도 내용이 무엇이 잘못되었고, 그리고 난 이런 기도를 이제 드려야 되겠구나 마음으로 한번 크게 깨닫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내용은 구약의 그 위대한 기도 그 몇 가지가 있거든요. 그 몇 가지 중에 하나가 바로 솔로몬의 기도입니다. 그러니까 위대한 기도, 구약의 위대한 기도 중에 하나니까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서 많은 교훈을 얻을 수 있다는 것이죠. 먼저 우리가 이제 볼게 5절, 6절에 보면은 6절 한번 보겠습니다. 나에게 구하라지 하지 않았습니까? 솔로몬 대답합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하는데 이렇게 기도를 합니다. 주님께서는 주님의 종이요 나의 아버지인 다윗이 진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님을 모시고 살았다고 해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그 큰 은혜로 그를 지켜주셔서 오늘과 같이 이렇게 큰 그 보좌에 앉을 아들까지 주셨습니다. 이게 어떤 겁니까? 지금 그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 뭐라고 있는 거죠? 감사하고 있네요. 뭐에 대해 감사하고 있는 겁니까? 베푸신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는 거예요.
자기가 지금 이렇게 왕위에 앉게 된 것은 물론 다윗의 공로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다. 이거를 철저하게 자기 지금 인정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모든 간구자는 우리 기도를 처음 시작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를 떠올라야 돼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기억하고 깨닫고 그리고 그 은혜에 대해서 진정으로 여러분들이 감사를 드리셔야 합니다. 이게 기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처음에 중요한 기도의 시작이에요. 솔로몬도요, 이렇게 감사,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를 시작해가지고 위대한 기도를 시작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에 대한 은혜에 대한 분명한 감사가 있어야 되겠네요. 여러분들은 어떤 은혜를 받으셨습니까? 내가 받은 은혜가 있어야지 내가 이걸 깨닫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릴 수 있잖아요. 은혜에 대해서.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감사하며 기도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기뻐 받으시는 기도예요. 하나님 마음에 맞는 기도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7절에 보시면은요, 이런 또 기도를 합니다. 그러나 주 나의 하나님 주님께서는 내가 아직 어린 아이인데도 나의 아버지 다윗의 뒤를 이어서 주님의 종인 나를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나는 아직 나가고 들어오고 하는 처신을 제대로 할 줄 모릅니다. 주님의 종은 주님께서 선택하신 백성 곧 그 수를 셀 수 없고 계산할 수도 없을 만큼 큰 백성 가운데 하나일 뿐입니다. 내가 아직 어린아이인데, 여러분 그 솔로몬이 몇 살에, 도대체 몇 살에 왕이 된 겁니까? 20살 초반. 성경 주석가들은 정확하게 이제 나와진 않지만은, 성경 주석가들은 이제 얘기하기를 20대 초반의 나이였을 것이다. 이렇게 추측을 합니다. 20대 초반, 지금 뭐 대학 1학년, 2학년, 3학년 그 정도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우리 대학생들도요, 보면은 자기들이 어린 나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다 컸다고 생각합니다. 어린이라고 생각을 해요. 보통 20대인 우리 아이들, 청년들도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솔로몬 왕은요, 20대 초반인데 어떻게 얘기를 합니까? 난 어린아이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게 어떤 거겠어요? 어린아이다.
자기 자신 스스로 겸비하는 거예요. 겸손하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참 솔로몬은 겸손한 왕이었네요. 그리고 또 이어서 보면요, 또 이렇게 나옵니다. 얼마나 겸손한 왕이었냐면은 나는 아직 나가고 들어오고 한 처신을 제대로 할지 모릅니다. 나는 아직 나가고 들어오고. 이게 어떤 거냐면은 솔로몬 왕이 이제 왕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자기 해야 할 공무가 있어요. 그럼 공무를 집행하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지 않겠습니까? 대고를 나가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하고 문을 나가기도 하고 들어오기도 하고, 그러니까 활발한 자기의 직책을 수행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 거예요. 근데 여기 보니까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처신을 제대로 할지 모른다는 거예요. 자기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아직도 경험도 미숙하기 때문에 할 줄 모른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 이게 얼마나 참, 야, 이 솔로몬이 참 이게 20대 초반의 그 나이지만은 이렇게 겸손할 수 있을까? 자기는 하나의 왕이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좀 교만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저기 높이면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부족하지 않다는 것을 가리면서 떵떵거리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낮추는 이 솔로몬의 이 모습을 보면서 참 많은 걸 깨달아요. 요즘 뭡니까? 젊은 사람들 보면은 이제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의 젊음을 믿고서 아주 당당하게 하잖아요. 자기의 어떤 부족한 것 감추잖아요. 자기 연약한 것 감추잖아요. 그러면서 겉으로는 그냥 이렇게 당당하게 이렇게 뭐 해나가고 있는 모습인데, 뭐 여러 가지 뭐 긍정적인 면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는요, 솔직한 게 좋은 것 같아요. 자기 자신의 부족함과 나약함을 확실하게 인정하고 한계를 인정하고 기도하는 이 모습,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북한의 그 김정은 있지 않습니까? 김정은 나이가 이제 30대 초반이래요. 뭐 31, 둘, 뭐 셋, 뭐 이 정도인가 같은데, 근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가끔 지금 뭐 TV에 보면 이제 뉴스 나오잖아요. 그래가지고 보면은 많은 이 군 장성들, 북한 군인들 쭉 있는 데서 막 훈시합니다. 근데 정작 자기는 군대 딱 갔다 왔어요. 근데 거기 있는 이 나이 많은 50대, 60대, 70대에 있는 이 수많은 이 군인들은요, 군대에서 잡혀와 굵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 앞에서요, 지시를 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싸우고, 저렇게 싸우라. 그게 말이 됩니까?
그리고 여기 보면은 한쪽에 그 많은 장배 붉은 이 군인들 앞에서 손을 탁 바지에 집어넣고 담배를 탁 피고 이런 모습들. 그도 한 나라의 국가의 진짜 리더 아닙니까? 이걸 보면서 솔로몬 왕하고 너무 비교가 되는 거예요. 아, 솔로몬 왕은 그렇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여러분 한 나라의 왕이 딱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낮아지고 겸손하고 자기를 낮추고 한계를 인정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솔로몬은 그렇게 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실까 하는 생각이 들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는요, 베드로전서 5장 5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래요. 겸손한 자를 기뻐하시고 은혜를 베푸십니다. 대신 교만한 자를 어떻게 하신다 그랬습니까? 대적하신다. 아, 여러분은 그냥 절대 교만하지 안 됩니다. 절대 교만하지 마시고요. 겸손하셔야 돼요. 낮아지시고. 이래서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예요. 겸손하게 기도하고 하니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 기도는 어떤 기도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진짜 깊이 생각하면서 감사하면서 기도를 해야 되겠지만 또 한 가지 어떤 기도를 또 드려야 되겠습니까? 겸손한 기도. 자기 연약함을 인정하고 낮아진 가운데 주님 앞에 기도하는 모습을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기뻐하시네요. 그 다음에 우리 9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9절에 또 보면은 또 하나님께서 참 기뻐하시는 그 기도를 이 솔로몬이 하는데요. 참 읽어볼까요? 그러므로 주님의 종에게 지혜로운 마음을 주셔서 주님의 백성을 재판하고 선과 악을 분별할 수 있게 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많은 주님의 백성을 누가 재판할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지금 기도를 한 겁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내가 너한테 무엇을 해주길 원하느냐? 딱 이렇게 묻지 않았습니까? 이때 솔로몬은요, 주저없이 망설이지 않고 하나님 지혜의 마음을 달라고, 그래서 이 백성들로 하여금 선과 악을 구별하게 하는 그런 일을 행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주저없이 구한 거예요. 여러분 좀 망설일 수도 있지 않나요? 아니 왜냐하면 이 솔로몬 왕도요, 이것저것 많이 구할 수 있어요. 당시 왕들은요, 뭐 지금도 뭐 그럴 겁니다. 당시 왕들이 구하는 이 소원들이 있어요. 어떤 소원들을 가지고 있었냐면 이런 소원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왕이 딱 되면은 가지게 되는 소원들. 무병장수, 아무런 병도 없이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는 것. 그래야지 자기의 권력을 누리지 않습니까? 아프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무병장수가 그 국가의 그 왕들의 소원인 거예요. 여러분, 솔로몬도 얼마나 이런 소원 가지고 있겠습니까? 건강하게 이 나라를 잘 진짜 아주 그냥 장수하면서 오래오래 그냥 다스려야지. 아, 그래도 솔로몬도 인간인데 그런 마음 안 가졌을까요? 근데 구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게 있냐면은 넓은 영토. 조그만 이 영토가 아니라 영토가 넓어지면은 자기 명성이 온 세계에 퍼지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나라의 한 나라의 왕이라면은, 국가의 원수라면은 이런 생각 좀 안 해볼까요? 자기는 그 나라의 최고 위치에 있습니다. 거기에 만족하지 않고 이제는 온 나라가 자기를 알아주고 이 국가가 힘이 있어서 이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그거를 소망한다는 거예요. 아, 솔로몬도 한 나라의 왕인데 그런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걸 구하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한 나라에 이제 왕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정적들이 생겨요. 어떻게 칠 수도 없고 자기를 괴롭히는 이 정적들, 호시탐탐 자기 왕을 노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들을 하나님께 구해가지고 저들을 죽여주십시오. 저 원수를 죽여달라고 이렇게 구할 수 있잖아요. 그게 구하지도 않은 거예요. 이 솔로몬은. 뭘 구한 겁니까? 지혜의 마음을 구한 거예요. 근데 이 지혜의 마음을 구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왜 그런 겁니까? 왜 구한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옳고 그름을 잘 분별해가지고, 그리고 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자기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백성들을 잘 이끌어 가겠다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자기 백성을 솔로몬에게 맡긴 겁니다. 근데 이렇게 기도를 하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시겠어요? 이 기도는요 100점짜리예요. 아니, 100점짜리가 아니라 200점짜리 기도. 하나님 이런 기도를 드려야 되잖아요. 100점이 아니라 200점짜리 기도를 드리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 오늘 우리가 여기서 힌트를 많이 얻어야 돼요. 제가 아까 서론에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죽을 때까지 기도할 겁니다. 죽을 때까지 기도를 해야 되는데 어떤 기도를 드려야 한다고요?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 이 기도는 정말 100점짜리도 아닌 200점, 300점짜리 기도잖아요. 이런 기도를 우리가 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솔로몬이 기도할 때요, 여러분 어떤 기도를 한 겁니까? 백성들을 위한 기도를 한 거잖아요, 사실. 그러면은 우리가 무엇을 구하느냐 이거보다 왜 구하느냐 그 이유가 분명해야 돼요. 여러분 그 학생들은 공부 잘하는 게 소원이에요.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성적도 잘 나오고 이러면 좋죠. 학생들은 이런 마음의 소원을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근데 왜 그렇게 기도하는지 그 이유가 분명해야죠. 그리고 그 이유가 하나님의 마음에 맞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 우리 학생들이 있지만은 여러분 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겁니까? 혹 여러분들 중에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성적을 얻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우리 학생들이 있나요? 근데 왜 그렇게 기도하는지 분명한 이유가 있어야 돼요. 왜 그렇게 기도하는지. 그리고 그 이유가 하나님 마음에 맞아야 돼요. 자, 그리고 우리 또 이제 돈을 좀 많이 벌게 해달라고 또 기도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갖고 이제, 많이들 또 기도할 수도 있겠는데, 근데 그것도 마찬가지예요. 돈을 많이 벌게 해달라는 그 기도, 그 이유가 분명해야 돼요. 왜 내가 돈을 벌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분명하고요. 그리고 이유가 누구의 마음에 맞아야 한다고요? 하나님의 마음에 딱 맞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기도를 하셔야 합니다. 솔로몬이 그렇게 기도했어요. 자기가 왜 기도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가 분명했어요. 그 10절에 보면은 이제 하나님께서 이 솔로몬의 기도 그 이유가 분명하니까 어떻게 말씀하시죠? 주님께서는 솔로몬이 이렇게 청한 것에 마음에 드셨다. 마음에 드셨다. 그러니까 솔로몬의 기도를 딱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이 마음에 꼭 드신 거예요. 너무 꼭 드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다른 말로 이제 어떤 얘기냐면은 하나님이 감동을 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걸 보면서 여러분 사람도 감동받잖아요. 그럼 여러분 하나님도 감동을 받으실까요? 안 받으실까요?
하나님께서도 감동 받으시겠죠? 받으세요. 하나님께서도요, 우리에게서 감동 받으세요. 기대에서 어떤 그 기대 뛰어넘는 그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기대에 뛰어넘는 그 기도를 했을 때, 기대에 뛰어넘는 기도, 하나님께서는요, 감동받으세요. 그 솔로몬은 그래서 가만히 보면은요, 솔로몬은 참 감동 주는 왕이었다. 하나님 앞에. 그 이유가 있어요. 4절 보시면은요, 어떤 내용이 나옵니까? 1000번째의 내용이 나와요. 읽지 않았지만 제가 한번 읽어볼까요? 기브온에 제일 유명한 산당이 있었으므로 왕은 늘 그곳에 가서 제사를 드렸다. 솔로몬이 그때까지 그 제단에 바친 번제물은 1000마리가 넘을 것이다. 한 번은 왕이 그리로 제사를 드려 갔는데, 제사를 드렸는데요, 1000마리의 이 제사를, 그 제물을 드리는 이 제사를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1000번의 제사를 드린 거예요. 1000번. 하루에 여러분 한 번 제사 드리지 않습니까? 1000번이면 3년이 넘어요. 365일 꼬박 빠지지 않고 매일매일 3년 이상을 하나님 앞에 가가지고 1시간 이상씩 제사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아, 여러분, 전 이걸 보면서요, 나는 과연 이거 할 수 있을까? 자신이 없어요. 3년 내내 365일 1년 내내 예배 빠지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면서 하나님 앞에 헌신과 이거를 전 자신이 없어요. 근데 솔로몬은 그것을 했어요. 어떻습니까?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 헌신, 그 열정, 그 정성, 하나님 감동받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참 이런 훌륭한 이 예배자, 이 솔로몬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데, 진짜 솔로몬은요, 훌륭한 예배자였어요. 진정을 다한, 헌신을 다한, 정성을 다한 예배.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배 드릴 때 있지 않습니까? 정성을 다하셔야 돼요. 정말 정성을 다하셔야 돼요. 예배 순서 있지 않습니까? 찬양, 기도, 헌금, 그리고 말씀, 그리고 이 모든 이 순서마다 여러분들이 그냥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소리할 게 아무것도 없어요. 소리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하나하나 파트 파트마다 여러분들이 정성을 다 하셔야 돼요. 찬양할 때도 정성을 다해서 온 마음으로 찬양하시고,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 헌금할 때도 마찬가지, 정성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헌금을 하셔야 돼요. 감사헌금, 성경헌금, 십일조헌금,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정성을 다해가지고 감사하면서 다 드리는 거예요. 말씀 전할 때도 마찬가지. 저도 정성을 다해서 그리고 헌신적으로 말씀 준비해서 말씀을 전해야 되고, 이게 어우러져서 정말 정성이 있는 예배가 드려지는 겁니다. 그 예배에 우리 하나님께서 감동받으신다니까요. 이렇게 감동받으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그래서 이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주기를 바라느냐, 이 5절 말씀이 나오는 거예요. 솔로몬의 1000번째 그 정성과 헌신에 하나님 감동받으셔가지고, 보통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이 기도 들어주세요 하면 하나님께서 응답 주시고, 보통 이런 모습이잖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너 나에게 무엇을 원하느냐, 나한테 구하라, 이렇게 먼저 말씀하신 거예요. 왜 그런 겁니까? 하나님이 너무 마음에 들고 감동받아가지고요, 그냥 솔로몬에게 너무 기뻐가지고 주고 싶은 거예요. 너 구해, 내가 줄게. 여러분, 그 하나님의 벅찬 감격, 여러분, 이게 마음에 느껴지십니까? 하나님도 감동받으세요. 그래가지고 감동받으시면은, 우리 사람들 그렇지 않습니까? 감동받으면은 강도 쓸게도 막 내놓고 싶잖아요. 막 주고 싶잖아요. 마찬가지 하나님께서도 감동받으시면 다 주고 싶은 거예요. 아낌없이. 그 기도를 우리가 드려야 한다는 거예요. 그런 기도를. 11절 이하 쭉 13절까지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이제 솔로몬의 그 기도에 지혜만을 구하는 이 솔로몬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진짜 다 주시잖아요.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13절, 11절, 13절 쭉 보시면은 내가 스스로 생각하여 오래 사는 것이나 부유한 것이나 원수 갚는 것을 요구하지 아니하고 다만 재판하는데 듣고서 무엇이 옳은지 분별하는 능력을 요구하였으므로 이제 나는 내 말대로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준다는 거예요. 구했으니까. 그러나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너와 같은 사람이 너보다 앞에도 없었고 내 뒤에도 없을 것이다. 나는 또한 내가 달라고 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화도 모두 너에게 주겠다. 내 인생 동안 왕 가운데서 너와 견줄 만한 사람이 없을 것이다. 이런 엄청난 축복을 주시네요.
이건 진짜 여러분 우리 기도 많이 생각해 봐야 되겠죠? 여러분 지금 어떻게 기도해 오셨습니까? 어떤 내용으로 기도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거 보면서 기도할 저 분석을 해봤어요. 그러니까 다른 게 아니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분명한 감사, 그리고 겸손한 모습으로 기도하는 그 모습, 마음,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중심의 기도, 그리고 이웃을 향한 기도. 그거예요. 하나님은 자기의 어떤 이기적인 것을 놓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이타적인 기도, 이걸 참 기뻐하시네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이 솔로몬의 기도를 쭉 한번 보시면서 내가 어떻게 기도할 것인가, 이 방향을 확실히 잡으셔야 돼요. 우리 일생 동안 죽을 때까지 하나님 기도해야 되잖아요. 팁을 얻어야 돼요. 따라서 우리가 내 마음에 드는 기도, 내가 원하는 기도를 하기보다는 솔로몬처럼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를 드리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 이런 기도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럼 하나님 맞는 기도는 어떤 것일까? 물론 다양해요. 하지만 몇 가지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우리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 있지 않습니까? 사업을 하면서 대박을 나가지고 많은 진짜 이 돈을 번다면은 얼마나 좋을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렇게 기도하기보다는 우리 어떻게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이 사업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그리고 이 사업을 통해서 사회에 기여가 되고 거기 속해 있는 일꾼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고 유익을 끼치는 그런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여러분, 이런 기도 참 하나님께서 원하신 기도 아닐까요? 돈만 버는 게 목적이 아닌 거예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거예요. 우리 이웃들이 거기 영향을 받고 예수 믿고 그리고 이 영향력을 발휘해 나가는 그런 회사로 그런 사업을 해 나가는 겁니다. 사회에 분명한 기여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또 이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공부 잘 해가지고 출세해서 그런 자녀가 되었으면 좋겠다. 물론 부모라면 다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도 이렇게 기도하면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기도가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깊이 의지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이 영광스러운 도구로 쓰임받는 자녀, 그리고 하나님부터 칭찬받고 사람들로부터 이웃들로부터 칭찬받는 그런 믿음의 자녀. 이들이 정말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계속 신앙의 성장과 성장을 이루어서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꾼으로서 하나님께서 이끌어달라고. 여러분, 이 기도 하나님께서 정말 마음에 맞는 기도를 여기지 않으실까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우리의 기도 내용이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분명한 감사가 있는 기도를 들으시고 내 마음을 낮추고 겸손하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고 그리고 솔로몬처럼 남을 향한 기도, 하나님의 영광 되는 것 기도, 이런 기도를 해가지고 정말 하나님 마음에 맞는 것뿐만 아니라 여러분들 구하지 않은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더해주시는 큰 은혜를 체험하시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